안녕하세요. 조롱이에요. 한일 현대시멘트를 매매하고 매매일지를 작성해보았어요. 10월 초부터 연말 배당을 보고 분할 매수를 하고 있었던 한일현대시멘트가 오늘 급등해서 매도했고 수익 실현하였어요. 매수한 이유는 네이버 종목 분석에서 재무제표를 보면 한일현대시멘트는 최근 4년간 배당을 해왔고 배당금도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실적도 나쁘지 않은데 레미콘 파업 리스크 때문인지 주가는 연저점을 찍고 있어서 연말 배당을 생각해서 조금씩 분할 매수를 했어요. 10월 6일부터 주가가 하락할 때마다 분할 매수했고 12월에 결산 배당을 하기 전에 주가가 오르면 매도를 하려고 계획하고 있었는데 오늘 갑자기 주가가 급등해서 20.68% 수익 실현하였어요. 한일 현대시멘트 주식을 모으던 중에 얼마 전 아세아라는 종목의 배당 공시를 보고 매매를 했었어요. 두 종목이 같은 섹터라서 부담스러워 아세아를 너무 빨리 매도한 것 같아 매매가 아쉬웠었는데 한일 현대시멘트가 큰 수익이 나서 만족스러워요. 또 다른 배당, 그리고 저평가 종목을 찾아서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